안녕하십니까, BMW 도이치모터스 대치전시장 양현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320i LCI 모델이고요. 저랑 같이 지금부터 차량을 한번 보러 가보시죠. 전면을 보시면 가장 먼저 보이시는 게 그릴이실 거예요. BMW 대표적인 그릴, 콧구멍 보이시면은 이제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이랑 좀 달라진 부분이 320i 기본 모델은 크롬이 유광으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무광 크롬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라인을 보시면 기존에는 약간 매끄럽게 둥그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라인이. 근데 지금은 약간 각이 진 형태로 약간 스포티함을 조금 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 흡입구를 보시면 M스포츠 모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3분할 느낌이 세 가지 구획으로 딱딱딱 나눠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조금 더 기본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들고 있고요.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흡입구 자체가 LCI 그냥 기본 모델보다는 조금 더 커요. honeycomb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다 보니까 약간 육각 형식으로 벌집 모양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를 보시면 기존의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에는 아래 하단부가 약간 곡선이 있으면서 약간 좀 이질감이 조금 느껴졌었는데요. 지금은 일자로 라인이 쭉 뻗어지면서 약간 매끄럽게 뻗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조금 역동적인 느낌도 되게 강하게 들고 있고요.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약간 블루로 포인트를 줬어요. 네, 레이저 라이트처럼 보이시겠지만 실질적인 레이저 라이트 기능은 없습니다. 약간 포인트를 주면서 약간 조금 스포티함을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데이라이트도 기존에는 L자였는데 지금은 반대로 기역자로 변경이 되면서 예전에는 약간 우는 느낌이 조금 있었다고 하면 지금 현재는 약간 조금 화가 난 상태의 <laughs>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320i LCI 모델에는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M스포츠 모델에는 18인치 휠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320i M스포츠 모델에는 캘리퍼도 마찬가지로 M스포츠 캘리퍼가 적용이 되면서 파란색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보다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훨씬 더 강하게 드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320i LCI 모델 Skyscraper Grey의 꼬냑 시트 모델을 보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이제 트렁크와 이제 테일 램프 뒤쪽 후면 디자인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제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크게 바뀐 건 없어요. 테일파이프 배기구를 보시면은 직경이 약 10mm가 더 커지면서 조금 더 약간 웅장한 느낌 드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조금 더 약간 빨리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보시면 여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희 전시 차량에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 일부 모델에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는 걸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원하신다고 하시면 제가 전동 트렁크에 들어있는 모델로 확실하게 재고 확보를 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제 용량이 480리터고요. 보통은 이제 골프백으로 가능을 많이 하는데 여기에 최대 4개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못 믿으시겠지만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다 확인이 되실 거고요. 근데 이게 약간 우겨 넣으면서 넣은 거기 때문에 보통은 평상시에는 3개 여유 있게 넣는다고 하실 때는 3개 정도 넣고 다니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320i 모델에도 마찬가지로 폴딩 기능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적재함을 실으실 때는 용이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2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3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sunblind 자체는 없어요. sunblind는 5 시리즈부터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 후방에도 2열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금하셨던 부분이 있으실 텐데 이 공간이 사실은 좀 취약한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제가 한번 페트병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도 잘 빠지면서 이 공간도 효율적으로 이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실내 시트 같은 경우에는 320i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꼬냑과 베이지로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블랙 시트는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지금 가죽은 센사텍 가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3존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rear armrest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시면 여기에도 이제 컵 홀더 공간이 위치해 있고요. 여기도 제가 한번 페트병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딱 맞으면서 흔들림 없이 잘 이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흔들리지 않은 편안.
콧구멍. 320i 연비는 복합 연비는 11.2km로 나오고 있고요. 도심에서는 9.9km, 고속주행하실 때는 13.5km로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이제 다만 라벨에 붙어있는 수치는 숫자일 뿐이라서 이제 실질적으로 운전자의 운전 성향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점 알고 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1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면 가장 먼저 보이시는 게 여기 이 트림이 보이실 텐데요. 실내 시트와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도어 트림에도 센사텍 꼬냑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기능도 적용이 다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도 2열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제 버튼들은 이제 라이트 버튼인데요. 이제 좌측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가장 먼저 보이시는 버튼은 뒤쪽 안개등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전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데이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안개등이 적용이 되어 있지 않고요. 후방 같은 경우에 누르시면은 계기판 우측에 표시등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다만 이제 날씨가 좋을 때 이용을 하시게 되면 후방 운전자가 굉장히 불쾌해할 거예요. 굉장히 강한 빛으로 후방을 밝혀주기 때문에 정말 악천후 시에 시야 확보가 어려우실 때만 이용을 해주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이제 헤드라이트 기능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기존의 로터리 방식이 아닌 버튼 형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수동으로 이제 헤드라이트를 작동을 하실 때는 미등이고요. 그 다음에 전조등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는 버튼은 이제 오토 모드인데, 아무래도 이제 오토 모드로 이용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장시간 동안 주행을 안 하신다고 하시면은 라이트를 꺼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조금 생소한 버튼이 좀 보이실 거예요. 좌우측에 이 두 개의 버튼. 이 버튼은 이제 주차등인데 사실 한국에서는 사용하실 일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땅이 크기 때문에 평행주차, 갓길 주차가 가능하지만, 갓길 주차를 이제 우측에, 예를 들어서 우측에 갓길 주차를 하셨을 때 좌측에 주차등을 켜놓으시고 내리시면은 좌측에 테일 램프, 브레이크 등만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방 운전자에게 차폭등처럼 보이기 때문에 후방 운전자에게 굉장히 조심하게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이 레버는 계기판 밝기 조절 레버인데, 계기판 혹은 command display 밝기 조절 레버입니다. 이제 주간에는 이용이 안 되고 야간에 눈부심으로 인한 불편함을 느끼실 때 이 레버를 통해서 밝기 조도를 조절을 해주시면 되세요. 다음 핸들을 보시면 좌측은 반자율주행 기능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핸들 열선, 우측에는 미디어 조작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행하면서 핸들을 잡으면서 이제 신체의 움직임을 최소화시키면서 모든 기능들을 다 작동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기존의 3 시리즈에 없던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에 없던 이 paddle shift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가 적용이 되어서 스포츠성을 조금 더 강조시켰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어 노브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기존에 BMW에서 고수하던 그립형 기어 노브를 과감하게 버리고 toggle형 기어 selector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변경이 됨으로써 손가락만으로도 기어 변속이 가능하기 때문에 운전자가 굉장히 편안하게 기어 조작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터치 컨트롤러도 보시면은 기존과 다르게 되게 약간 느낌이 되게 부드러워지면서 좀 더 약간 민첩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느낌이 되게 더 좋아졌어요. 위쪽을 보시면 이제 컵홀더가 보이실 텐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페트병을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되게 타이트하게 잡아주면서 뭔가 음료를 쏟을까봐 걱정을 하실 텐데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그 상단에 또 보시면 무선 충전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 휴대폰이 폴드예요. 상당히 큰 휴대폰인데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드가 상당히 큰 핸드폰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여유롭게 충전을 시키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뭐 넣었다 뺐다 하시는 것도 굉장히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은 컵홀더에 휴대폰을 이렇게 세워놓기도 하시죠. 그 위쪽으로 올라오시면은 이제 BMW 320i LCI 모델에는 Pinewood oak grain trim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우드 트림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위로 보시면 이제 일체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실내만 보시면 사실 풀 체인지급으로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실 텐데 페이스리프트입니다.
단순한 부분 변경만 진행이 된 거고요. 보시면은 이제 계기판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2.3인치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제 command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14.9인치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적용이 되다 보니 운전자의 시인성이 굉장히 편안해졌어요. 굉장히 좁은 각도로 많은 범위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BMW가 정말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320i LCI 모델에는 iDrive 8.0 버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제 휴대폰처럼 어플 형식으로 선택이 가능해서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앞으로 이렇게 8.0으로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 방법을 조금 숙지해 두시면 나중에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스마트폰 어플 이용하실 때랑 비슷하게 이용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냉난방 컴포트 기능도 터치 방식으로도 이용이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iDrive 8.0으로 들어오면서 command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에서 모든 걸 다 작동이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조 시스템 버튼이 보이시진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공조 시스템 버튼도 다 command 디스플레이에서 이용이 가능하시고, 메뉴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다 이용이 가능하세요. 참 깔끔해졌죠? <laughs> 다음으로 이제 센터 콘솔을 보실 텐데, 열어보시면은 여기 C타입 방식의 고속 충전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감을 보시면 제가 휴대폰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여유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저랑 같이 320i LCI 차량을 한번 보았는데요. 기존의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과 가격 비교를 하시면 한 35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근데 350만 원의 금액이 올라갔지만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M스포츠 모델과는 가격 차이가 약 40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시승차로는 저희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승을 원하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시승 및 상담까지 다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